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모비스 한번 주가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현대모비스가 이십만 육천오백 원으로 어, 오늘 삼 점 칠 퍼센트 어, 다소 좀 큰 낙폭으로 떨어지고 있는데요. 음, 주가의 흐름이나 그동안의 패턴을 봤을 때 어느 정도 바닥 구간에 터치를 한다면 어, 저가 매수세의 유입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현대모비스가 뭐 작년부터 인해서 어, 기업 분할 어, 관련으로 굉장히 좀 시끄러웠어요. 어, 작년 팔월 정도에 사업 개편을 예고를 하면서 팔월 십육일 날 공시가 났었는데, 당시 이제 육 퍼센트 정도 주가가 하락을 했고, 물론 이렇게 밑꼬리를 달았지만 결국 어, 주가가 이제 십팔만 구천오백 원, 어, 저점까지 터치를 하면서 어, 사업 재편 발표 이후부터 해서 주가의 하락폭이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주가가 빠지는, 어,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었는데, 오늘도 음봉의 크기를 보니까, 어, 그동안 주가가 상승했던 그 상승폭을 전부 반납을 하고 주가가 떨어지는, 어, 이런 패턴을 좀 보이고 있어서, 어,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직전에 저점 자리로 판단되는 대략 한 십구만 원 초반 정도에 내려온다면 한번 일 차 매수를 하면서, 어, 매수의 관점으로 어, 매입을 하는 그런, 어, 시나리오를 그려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현대모비스의 사업 개요랑, 어, 매출액 그리고 이슈가 되었던, 어, 사업 분할에 대한 부분을 간략하게 살펴보고 차트를 보면서, 어, 신규로 진입한다는 부분으로 매수를 어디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지, 또 매도가 되면 어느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지 살펴보고, 뭐 기존에 보유를 하고 있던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손실을 보고 있을 텐데, 어, 대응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앤트맨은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자, 현대모비스 분기 보고서를, 어, 보겠습니다. 뭐 사 분기 실적도, 어, 발표를 한 것 같은데, 뭐 실적이, 어, 최대 실적을 냈다라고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일단 사업 개요를 보게 되면은 현대모비스는 자동차 모듈과 부품 제조 사업을, 에이에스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뭐 주력사가 현대차 그룹이니까 현대기아에 포함된, 어, 부품 공급을 책임지고 있고 에이에스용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현대자동차, 현대차와 기아차에 대한 모든 부품들을 현대모비스에서 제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이제 수직 계열이에요. 그래서 현대차 그룹 라인에서 완성차가 되기 전까지 어, 모든 부품들을 제조하고 판매하고 유통하고 뭐 이렇게 어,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모듈 및 부품 제조 사업 부분에서 매출액이 어, 팔십 퍼센트 정도에 임박할 정도로 어, 많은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분기보고서에서 항상 이 자본금의 변동사항을 어, 눈여겨보는데요. 뭐 현대모비스는 워낙 어, 큰 우량주고 대기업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큰 이슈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자본금도 큰 변화가 없고요. 자, 발행 주식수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어, 소형주 같은 경우는 이 주식수가 자꾸 변화가 있고 자본금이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뭐 이런 부분이 반복되면 아무래도 재무 상태, 회사의 건전성에서 문제가 되어 있으니까 음, 이런 부분들은 항상 습관적으로 어, 자본금의 변동사항을 꼭 체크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현대모비스 배당 금액을 한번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어, 배당을 지급을 해주고 있고요. 원래 기존에 이제 연간 사천 원의 현금 배당을 해줬는데 이제 분기 배당으로 바꾸면서 자, 천 원씩 분기 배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배당도 지급을 해준 배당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뭐 실적은 어, 현대모비스는 워낙 돈을 잘 벌고 있는 우량주이기 때문에 큰 문제를 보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연간 매출액도 꾸준하게 증가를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꾸준한 성장을 하면서 이조가량의 영업이익을 네, 보여주고 있죠. 사내 유보율도 칠천이백 퍼센트, 부채 비율이 사십오 퍼센트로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재무 건전성에서는 어, 특히 뭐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는 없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자동차 판매량, 어, 이제 완성차를 많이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그런 부분에서 수익성을 많이 내기 때문에 어, 최근에 이제 이자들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자동차도 자기 현금을 주고 사는 사람이 많이 있겠지만 어, 아무래도 이제 대출을 받아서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뭐 과거에 자동차를 자꾸 변경하는, 교체하는 시점보다는 앞으로는 물가가 올라가면서 자동차의 교체 시점도 조금 더 기존보다는 길어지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좀 있어서 어, 수익성 개선과 뭐 영업이익 이런 부분들을 빠져봤을 때 뭐 폭발적인 성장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다만 좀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은 자동차 전장하고 전기차 관련이 이 내연차에서 한번 크게 바뀌고, 또 현대차에서는 어, 수소 관련 차 정도도 이렇게 조금 많이 개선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어, 좀 뭔가 이슈가 나온다면 어, 이런 자동차 업계에 뭔가 어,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도달할 수도 있지 않나, 뭐 이런 어, 뇌피셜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일단 재무 상태는 현대모비스 뭐 아주 우수한 어, 건전한 회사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비피에스 자체가 지금 삼십팔만 원이에요. 현대 주가보다는 굉장히 높은 비피에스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피비알이 일도 되지 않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뭐 기업의 가치보다는 굉장히 좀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피비알이 일 배, 퍼가 십 배 정도 이하로 들어가 있으면 해당 종목은 저평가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현대모비스의 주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는 어느 정도 주가가 고점보다는 바닥 구간에 좀 붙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작년에 화두가 되었던 사업 분할 관련, 어, 이슈로 검색을 해보시면 굉장히 많은, 어, 리포트나 뭐 블로그 생각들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현대모비스에서 사업 분할을 하려는 의미가 조금 먼저 판단을 해보셔야 되는데, 자, 검색을 해보시면은 다양한 뇌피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조금, 어, 합리적으로 있는 부분이, 어, 판단이 돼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갖고 와서 발췌를 해보는데요. 자, 현대모비스의 사업 구조를 개편하는 이유는 결국에 이제 그 그룹 지배구조 개편을 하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의선 회장이 현대, 현대차 그룹을 다 지배하기 위해서는, 어, 지금 현재 순환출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어, 순환출자 구조를 떼고 뭐 이제 지주회사 관련으로 해서, 어, 현대모비스에 대한 지분을 좀 확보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부분으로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현재 물적 분할이냐 현물 출자냐라고 아직 말이 많은데, 뭐 현재 이렇게, 어, 분할 전에 주주들이 기존 법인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 기업의 가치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인적 분할이라고 하는 것은, 어, 회사를 반으로 쪼개면서 주주들한테 그 새로 쪼갠 회사에 지분을 줍니다. 그래서 인적 분할은 주주한테 전혀 손해볼 게 없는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게 물적 분할하고 현물 출자거든요. 그래서 물적 분할을 하게 되면은, 어, 기존 주주들한테는 신규 주식을 주지 않고 또 새로운 사업을 분할해서, 어, 떼내면서 기존의 그룹 기업의 가치를 훼손한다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과거에도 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엘지화학에서 물적 분할돼서 새로 상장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엘지화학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뭐 그런 이슈가 좀 있어서 현대모비스가 좀 주가가 좀 움직이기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물적 분할하고 현, 현물 출자의 그 구분에서 차이점은, 현물 출자는, 어, 별도 주주들한테 동의 없이 이사회에서 결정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어, 현대모비스는 현물 출자 방식으로 사업 부분을 떼내서, 어, 그룹 개편을 진행하지 않을까, 뭐 이런, 어, 생각을 좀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이슈가 조금 남아 있어요. 현대모비스가 사업 그룹 그 지배구조 개선이 조금 있기 때문에 주가가 뭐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월봉 차트로 보더라도 현재 주가의 위치가 어, 이십만 육천오백 원이죠. 이십만 육천오백 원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이천십 년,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거의 한 십삼 년 정도 전이죠. 그러니까 이, 어, 주가가 크게 올라가기 이전 요쪽의 영역은 볼 필요가 없어요. 너무 오래된 차트고, 어, 이미 이제 주가가 성장을 크게 하고 내려왔을 때, 어, 이천십 년부터 해서 차트의 흐름을 쫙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월봉 차트를 보실 때 요런 흐름을 좀 보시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대략 한 십구만 원 정도 자리를, 어, 현대모비스라는 종목이 바닥을 기면서 지지라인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자, 요런 시점들에서 봤을 때는 자, 요 구간에 내려오면, 어, 사람들이 저가 매수세에, 어, 매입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십만 육천오백 원인데 주가가 좀 떨어지면서 십구만 원대를 터치한다. 그러면 현대모비스를 한번, 어, 매수의 관점을 생각을 해보셔도 됩니다. 어, 하지만 이제 사업구조 개편이라는, 어, 빅 이벤트가 좀 남아 있잖아요. 어, 회사의 뭐 공시에 따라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어, 새로 물적 분할하면서 물적 분할한 회사를 뭐 신설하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현대모비스의, 어, 그룹, 어, 기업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현대모비스의 기업의 가치가 현재는 뭐 변하지는 않으니까 현재 차트에서 봤을 때는 십구만 원 정도에 내려오면 충분한 저점으로 판단해 볼 수가 있다는 그런, 어, 의견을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위로 올라갔을 때의 박스권, 박스권 상단으로 보겠죠. 저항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는 구간이 여기 이십육만 원대입니다. 이십육만 원대. 자, 요 구간에 오면, 어, 해당 종목은 저항 매물대를 맞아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어려울 가능성이 있으니까 현재 현대모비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여기 이십육만 원대에 오면, 어, 매도의 관점을 가져보셔야 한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의 주가를, 어, 미래의 주가를 예측하는 것은 정말 어렵죠. 누구나 판단할 수 없고 누구나 확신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이지만 뭐 과거의 차트의 흐름을 보면서 미래에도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예측 정도는 가능한데요. 항상 주가의 흐름은, 어, 과거의 학습을 선행하면서 반복적인 학습을 움직이고 있다라고, 어, 모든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고 시장도 그렇게 움직여 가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힘은 돈의 힘이고 또 끌어올리 내려가는 힘도 돈의 힘이거든요. 그래서 누군가가 주가를, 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뛰어올리느냐 아니면 매도세가 나려, 내려가면서 주가를 밑으로 끌어내리느냐 이런 부분들의 판단을 했을 때 어, 과거의 흐름을 봤을 때는 여기 이제 십구만 원 초반에 오게 되면은, 어, 좀 저점 매수에 대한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어, 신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한 판단이 있기 때문에, 자, 십구만 원 정도에 내려오면 매수, 그리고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 요 이십육만 원 정도에 내려가면 올라가면 매도라는 관점으로, 어, 현대모비스를 박스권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고요. 자, 주봉 차트를 보게 됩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현대모비스가, 어, 고점을 찍었던 이천이십일 년 요때 이제 양봉을 강하게 찍었잖아요. 어, 강하게 찍으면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단기적으로 어, 하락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략 한 이 년 정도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시면, 어, 상단을 터치할 때마다 주가가 밑으로 쭉쭉 빠지고 있고요. 이제 삼각 수렴을 통해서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자, 요 구간을 한번 재터치를 하면서 여기 추세를 뚫어주는, 어, 요런 흐름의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현대모비스, 어, 조금 내려오는 단계까지, 지금 자리가 뭐 높은 자리는 아니지만, 어, 아무래도 이제 신규 매수를 한다면 조금 더 싸게 사고, 위에서 만약에 물렸다면 조금 더 밑에서 물을 타는 그런 방식이, 어, 들어가야 단가를 많이 낮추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양봉이 크게 뽑았던 요 구간에서부터 매물대를 보면은, 어, 상당 부분 매물대가 많이 모여있는 구간, 자, 요 구간을 볼 수 있어요. 이십육만 원짜리 구간이 가장 많은 매물대가 물려있는 구간, 즉 여기 사람에 물린 사람들이 제일 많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여기 구간을, 어, 매물대를 저항 매물대로 꼭 생각을 하시고요. 바닥 구간에 붙었을 때 매수를 하고 위로 매물대가 많이 모여서 사람들이 매도 물량이 나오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매도를 하신다면, 적어도 현대모비스 지금 저점에 사신다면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기대하면서, 어, 한번 접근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 사업 재편, 어, 관련으로 인해서 뭐 올해 안에, 어, 뭔가 가닥이 나오겠죠. 또 신년이니까 그룹 재편, 어, 조직 개편 관련으로 인해서 많은 고민을 할 테고, 그런 부분에 따라서 한번 현대모비스가 출렁거림이 있을 수 있어요. 뭐 큰 이슈가 없이, 어, 인적 분할, 뭐 물적 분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안 하겠다라고 하면 주가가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면서 튕겨 나갈 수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물적 분할을 하게 되면서 기업의 가치를 좀 훼손한다라고 하면 밑으로 한번 쭉 뺐다가 한번 기술적인 반등이 크게 나올 수도 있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 이후에, 어, 주가 대응을 하면서 한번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한 번에 몰빵하기보다는 어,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보시면은, 자, 일단 십구만 원짜리가 일 차 매수 구간으로 판단이 되는 요 구간이고요. 혹시라도 요 자리를, 어, 지켜주겠지만 지켜주지 못하고 밑으로 주가가 밑으로 뺀다.
어, 한번 좀 강하게 뭐 악재가 나오면서 강하게 뺀다라고 하면 여기 십육만 오천 원짜리에 어, 직전에 매물대 구간이 있으니까 이 구간을 이 차 매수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십구만 원 초반에 일 차 매수, 십육만 오천 원에 이 차 매수, 이렇게 이 분할로 접근을 하신다면 현대모비스라는 종목은 어, 싼 가격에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으로 살펴보고 있고요. 주가 반등 나올 때 이십육만 원짜리 또는 조금 더 어, 버퍼를 두고 가신다면 이십사만 원 정도 자리에 어, 일 차 매도, 이십육만 원짜리에 이 차 매도해서 이 분할 매도로 접근해 보시면 좋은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현대모비스 매매 전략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전에 고점 자리가 사십만 오천 원이에요. 주가가 상당 부분 많이 고점을 찍고 나서 어, 단 한 번의 반등 없이 주가가 쭉 빠졌습니다. 원래 이제 쌍봉 패턴도 많이 유사한 패턴인데 요것은 이제 쌍봉이 없이 그냥 밑으로 쭉 빠졌어요. 어, 이 의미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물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소리예요. 어, 힘든 고통의 시간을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보내고 있을 것이다. 자, 이 말은 어떤 거냐면 주가가 올라갈 때 이 물린 사람들이 매도 물량에 쏟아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십육만 원 위로는 악성 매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현재 현대모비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꼭 이십육만 원짜리를 기억해서 그 자리가 나오면 악성 매물이 나오기 전에 수익으로 탈출하시길 바랍니다. 자, 현대모비스 뭐 국내 현대차와 기아차 관련으로 인해서 자동차 부품 및 에이에스, 뭐 완성차를 만들기 위한 전반적인 부품을 제공해주고 있는 어, 현대차 그룹 내에서 부품 담당을 하고 있는 모비스 기업입니다. 뭐 회사에서도 현대차, 현대모비스라는 기업을 굉장히 어, 좀 그 핵심 사업으로 갖고 있고요. 어, 절대로 버리지 않는 그런 회사니까 뭐 우량한 종목이고 저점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뭐 기업의 가치라든지 또 뭐 상장 폐지 이런 것들은 전혀 어, 고려할 필요가 없는 회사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 안정적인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현대모비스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뭐 꾸준한 실적과 재무 상태가 아주 우수합니다. 뭐 영업이익만 이조 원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인데, 아무래도 자동차를 판매하는 수익성 개선과 또, 어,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많이 남지 않는 그런 에이에스 부분들, 이런 것들을 이제 사업 구조에 대한 부분을 뭐 개편을 한다라고 하는데, 뭐 현재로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허울성 멘트 같고요. 결국에는 이제 그룹 지배 구조, 어, 이제 그룹을 지배하기 위한 정의선 회장이 어, 좀 이제 지분을, 어, 매입하기 위한 그런 포석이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해봐요. 결국엔 이제 현대모비스가 지주회사가 될 가능성도 있고요. 또 결국엔 현물 출자 방식으로 인해서 물적 분할을 하면서, 어, 좀 지분을 싸게 사기 위한 뭔가의 음, 작전이 좀 들어가겠죠. 뭐 이런 부분들은 회사 관계자가 아니고서야 뭐 알 수는 없겠지만, 일단 현재 시장에서 예측하고 있는 부분은 그렇게 좀 예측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또 자세한 사항이 나오거나 뭐 뉴스를 찾아봐서 어 좀 새로운 업데이트가 있다고 하면 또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알고 있는 기준으로는 뭐 공시가 나오고 뉴스가 나왔던 부분에서 아직 그 사업구조 개편이 확정이 나지 않았고, 뭐 현물 출자 방식이냐 아니면 그냥 물적 분할이냐 이런 부분들도 확정이 나지 않는 것 같은데, 어 그런 부분들이 좀 빠르게 나면서 주가가 안정적으로 흘러갔으면 좋겠네요. 일단 회사는 탄탄한 우량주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서 어, 위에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이십육만 원짜리까지 버텨보자 라는 생각이 제 의견이고요. 지금 현재 주가를 매수를 한다면, 자, 매수가 되는 타점은 십구만 원입니다. 십구만 원은 왜 십구만 원이냐? 직전에 일봉상 또 주봉상, 월봉상에서 봤을 때 여기 직전 저점 자리 터치하면서 저점을 다지는 이런 구간들이 십구만 원이에요. 그래서 요 십구만 원 초반에 오면 어, 조금 매수에 큰 부담은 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런 구간들에서 매수를 하면서 어, 해당 종목에 대한 어, 저점 매수 방식으로 어, 좀 매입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혹시라도 주가가 한 번 더 출렁거림이 있으면서 밑으로 좀 깊게 뺀다라고 생각하면 여기 십육만 오천 원짜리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십육만 오천 원짜리를 이 차 매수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이제 내가 매수하면서 어, 매입을 해야 되는 구간은 요 구간이라고 판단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구간이 내려오면 어, 현대모비스는 매수의 관점을 가져보시고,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직전에 위에 올라갔던 이십육만 원짜리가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요 구간이고요. 어, 좀 짧게 보시면 이십사만 원에서부터 이십육만 원짜리까지를 버퍼로 잡아서 요 구간에 오게 되면 내가 매도의 관점을 가져본다. 이렇게 해서 박스권의 형태의 움직임을 가지고 현대모비스를 대응하시면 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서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이 부분을 꼭 생각하셔서 박스권 형태의 주가의 흐름을 움직이는 대응을 하면 현대모비스는 손실보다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로 어, 저점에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현대모비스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